네, 안녕하세요. 박기호 논술의 정유현입니다. 오늘은 광운대 2022학년도 입시 요강을 살펴보겠습니다. 입시 요강은 내용에 변경사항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원서 접수 전에 입학처 홈페이지의 최종 요강을 반드시 확인을 해봐야 합니다. 이제 수시 전형을 살펴보면은 이제 다른 전형의 내용에 비해서 논술 전형은 187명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전형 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험 일자가 가장 중요할 텐데요. 광운대 같은 경우는 보통 수능 일주일 이후에 논술 시험을 실시합니다. 그래서 인문계열 같은 경우는 11월 28일 일요일에 시험을 실시하게 됩니다. 그래서 코로나 사태에 따라서 인문계열은 시험을 두 교시로 나눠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모집 단위랑 모집 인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문사회과학대학에서는 이제 국어국문학과 3명, 그 다음에 이제 많은 학생들이 희망하고 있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의 경우 8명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자릿수 선발, 모집 인원을 선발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정책법학대학, 경영대학에서도 이제 법학부는 12명, 그 다음에 가장 많이 뽑는 경영학부 같은 경우는 15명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이제 전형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은 광운대 같은 경우는 수능 최저 기준이 없다라는 점이죠. 그 다음에 이제 작년과 비교했을 때 변화된 사실은 논술 70%, 학생부 30%를 반영하는데 작년에는 비교과 영역, 출결과 봉사를 포함해서 30%를 반영했으나 올해는 비교과 영역을 제외하고 교과 100%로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신의 반영 비중이 작년보다는 높아졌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러면 이제 학생부 반영 방법에 대해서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적용 대상 같은 경우는 2020학년도 2020년 1월 졸업자부터 올해 졸업 예정자까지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졸업 여부에 관계없이 3학년 1학기까지의 성적을 반영한다라고 발표했고, 그 다음에 이제 반영 교과를 살펴보시면 국영수 사회, 그래서 한국사는 사회 과목 교과에 포함이 되고 공통 과목과 일반 선택 과목을 포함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점은 그 학생이 이수한 모든 과목을 다 반영한다라는 것이죠. 전 과목을 반영한다라는 사실을 이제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교과 석차별 등급을 살펴보면은 5등급까지는 감점폭이 마이너스 2점씩으로 그렇게 크지 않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6등급부터는 이제 감점폭이 커지게 되죠. 그래서 5등급까지만, 내신 평균 등급이 5등급까지만 된다면은 논술 전형에 큰 불리함은 없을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비교 내신 같은 경우는 사수생부터 적용이 됩니다. 2019년 2월 이전 고교 졸업자의 경우는 논술 성적을 활용해서 비교 내신을 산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작년도, 재작년 입시 결과를 살펴보면은 이제 A가 2021학년도 입시 결과입니다. 그래서 그 전년도와 비교를 해봤을 때 경쟁률은 최저학력 기준이 없다 보니까 이제 명목 경쟁률이 실질 경쟁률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제 대체로 30대 1, 높게는 42대 1 정도 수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꽤 높은 편이죠. 학생부 등급을 살펴보면은 2021학년도를 보시면은 평균 4.5등급 정도에 분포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2020학년도와 비교해 봤을 때는 국문과를 제외하고 나머지 학과에서는 내신의 평균 등급이 하락하는 경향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반면에 논술 성적은 상승을 하고 있죠. 그래서 내신보다는 논술 성적의 실질적인 변별력이 더 높다라고 판단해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충원 합격 비율을 살펴보시면 4명 선발에서 25%다. 그러니까 예비번호 1번까지는 합격을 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영어산업학과라든지 산업심리학과에서는 예비번호, 그러니까 충원이 되지 않았고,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 1명, 그리고 동부가 문화산업학부에서는 4명 정도 추가 합격을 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회과학 계열의 학과를 살펴보시면은 대체적으로 양상은 비슷하지만 모집 인원이 이제 어느 정도 높기 때문에 30대 1 수준으로 경쟁률이 분포하고 있고, 경영학부 같은 경우는 40대 1로 비교적 높은 경쟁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학생부 등급 같은 경우는 대체적인 학과에서 하락하고 있는 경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국제학부 같은 경우는 평균 내신 5등급까지도 이제 분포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논술 성적은 행정학과라든지 이제 법학부는 상승을 하고 있고, 대부분의 학과에서 논술 평균 성적이 상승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신에 경영학부나 국제통상학부에서는 하락하고 있는데, 그리고 인문학과, 인문계열에 비해서는 평균 성적이 좀 낮게 분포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논술 고사 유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광운대 같은 경우는 시험 시간 2시간 동안 두 문항을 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복수의 제시문을 상호 연계하는 이제 교과 통합형 문제인데, 이거는 다른 대학 논술 문제와도 마찬가지겠죠? 이제 출제 대상 교과목은 국어, 그 다음에 화작, 독서, 언매, 그 다음에 이제 통합사회, 사회탐구 영역에서 출제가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문항수는 두 문항에 각 문항은 750자 내외, 그래서 700에서 800자 사이로 답안을 작성하면 됩니다. 그래서 올해 논술 가이드북이 발표된 상태이기 때문에 거기에 더 자세한 내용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 번 정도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논술고사 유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운대 같은 경우는 700에서 800자 안에 요구사항이 두 가지 정도로 나뉠 수 있습니다. 두 가지 정도로 나뉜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제 작년 1교시 문항을 보시면 1번에서는 가의 기억을 바탕으로, 여기서 기억이라는 것은 반문화 개념을 다루고 있었습니다. 반문화 개념을 바탕으로 구체적인 개별 사례를 설명하고 그 다음에 인식을 서술해라. 그러니까 주로 설명형 또는 평가형 위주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2번도 마찬가지인데 2번의 특이한 점은 이제 도표나 그래프와 같은 통계자료 해석 문제가 출제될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출제되는 자료의 수준이 그렇게 높진 않다. 그리고 2번 역시 요구사항이 단계적으로 나뉘고 있어요. 설명하고 비판한 다음 활용해서 설명해라. 그래서 설명형과 평가형 위주로 출제가 된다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인문계열 2교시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단계적으로 설명형과 주장에 대해서 특정 관점에 입각해서 평가해라. 2번 역시 구체적인 사례에 대해서 평가하고 논술해라. 그래서 광운대 문제 특징 같은 경우는 제시문 이외의 어떤 구체적인 사례라든지 본인의 견해를 제시하라는 문제는 거의 출제가 되지 않고 제시문에 입각해서 대신에 제시문의 키워드, 핵심어를 반영해서 답안을 정확하게 구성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채점 기준을 보시면은 답안에 반영해야 할 내용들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 정답률이 높아질수록 이제 논술 100점 만점에서 80점 이상의 높은 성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광운대 입시 요강을 마무리하겠습니다.